보험 중엔 치료비를 받고 난 후에 그 돈을 또 받을 수 있는 보험도 있는 거 알아? 아마 대부분 모를 건데 지금부터 잘 들어봐.
보험은 정닥터?
의료비를 누가 냈든 한 사고당 가입금액을 보상한다. 과실이 100%냐 100%가 아니냐, 내 돈이 10원이라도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사고로 의료비가 발생하면 보상해주는 문제라서 약관에는 이렇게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진 않아요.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상해로 한 사고당 180일 이내에 보험 가입 금액을 보상한다. 발생한 상해로 인한 한 사고마다 발생한 치료를 받으면 보상한다 라고까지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비례 보상한다 이렇게만 돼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게 얼마나 엄청난 상품인지는 설명을 드리면, 병원비를 내가 안 내도 건강보험에서 다 낸 거예요. 자동차 보험에서 낸 거예요. 근로복지공단에서 낸 거예요. 뭐 상대방의 배상 책임에서 낸 거예요. 자, 내가 병원비를 안 내도 병원비에 발생이 되면 상해 의료비 특약에서 보상을 해준다라는 뜻인데, 실제 내가 낸 만큼의 손해액이 아니죠.
잘 들었는겨? 보험에 대해 궁금하면 전화요. 010-2000-8676이요.